안녕하십니까? 월드 신뢰티비의 공인중개사 안순옥입니다. 오늘은 케이비부동산에서 발표한 주간 보도자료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전국 매매 전세 주간 변동률인데요. 어, 조사 기준일은 십일월 이십이일 조사 기준일이고요. 수도권 아파트 매매 가격이 낮은 상승세를 유지한다는, 어, 내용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비해서 소폭 하락했고요. 경기도도 영 점 일구 퍼센트로 지난주에 비해서 하락했습니다. 인천은 영 점 이사 퍼센트에서 영 점 이팔 퍼센트로 상승 중이고요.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백 미만인 육십 점 이를 기록해서 매도자가 많은 매수자 우위 시장이었습니다. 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별 아파트 매매 가격 주간 변동률인데요. 전국과 수도권 다섯 개 광역시는 지난주에 비해서 소폭 하락했습니다. 지난주 수치와 이번, 이번 주의 수치랑 비교해 보시고요. 어, 가장 상승률이 높았던 때는 구월 이십칠일 보도자료였습니다. 다음은 전국 시도별 아파트 매매 가격 주간 변동률인데요. 전국에서 제주 서귀포가 영 점 오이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서, 어, 강원도, 그 다음으로는 충북, 광주, 전북, 그리고 전국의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률은 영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제주 서귀포와 비교했을 때는 낮은 수치이고요. 지난주와 비교하면 모두 소폭 하락한 셈입니다. 다음은 서울 구별 아파트 매매 가격 주간 변동률입니다. 서울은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지난주 영 점 일육 퍼센트보다는 상승세가 조금 꺾였습니다. 어, 서울 같은 경우는 용산구가 영 점 사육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요. 그 다음으로 금천구, 강동구, 강북구, 영등포구 순서였는데요. 용산구는 리모델링을 추진 중인 강촌아파트, 그리고 사업시행 인가를 받은 한강맨션 등 이촌동 일대 재건축 단지들도 여전히 강세라고 합니다. 지난주에는 서초구가 영 점 삼이 퍼센트로 가장 높았는데요. 어, 상승폭을 생각한다면 이번 주에 용산구가 더 높게 나왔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매매 상승률 상위 지역인데요. 어, 경기도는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하고 지난주보다는 소폭 완화되었습니다. 지난주는 영 점 이일 퍼센트의 상승률이었습니다. 음, 십일월 동안의 상승률, 어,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현재 경기도에서는 평택시가 영 점 오사 퍼센트로 가장 높게 형성되어 있고 그 다음으로 의정부, 안성, 광주, 군포 순입니다.
평택시 같은 경우는 학원가와 상권이 발달한 비전동 일대 그리고 평택역 인근의 군문동 주공단지들 가격이 소폭 오르면서 금주 매매가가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이천이 영 점 오칠 퍼센트로, 어, 가장 높았는데요. 상승폭은 비슷합니다. 다음은 인천인데요. 인천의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률은 지난주에 비해서 소폭 상승해서 영 점 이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어, 연수구가 영 점 오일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중구, 서구, 동구, 부평구 순이었습니다. 연수구 같은 경우는 제이 경인선 그리고 월판선, 수인분당선 등의 교통호재와 K바이오랩허브 조성 예정 등으로 매도자들의 기대감이 높아서 호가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동구가 영 점 팔팔 퍼센트로 제일 높았고요. 오히려 연수구는 다섯 번째로 높았던 지역이었는데 이번 주에는 가장 높았습니다. 다음으로 전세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전국 전세 가격, 어, 아파트 상승률은 영 점 일칠 퍼센트로 지난주보다 소폭 상승했습니다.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수도권과 서울, 경기도 모두 지난주보다, 어, 소폭 상승했습니다. 지역별 아파트 전세 가격 주간 변동률인데요. 전국과 또 다섯 개 광역시 수도권을 보면은 다섯 개 광역시를 제외하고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어, 다섯 개 광역시는 지난주에 영 점 일구 퍼센트에서 이번 주에 영 점 일오 퍼센트로 축소되었습니다. 그러면 전국 시도별 아파트 전세 가격 주간 변동률입니다. 현재 충북이 영 점 사팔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전국은 영 점 일칠 퍼센트인데, 어, 충북 다음으로는 강원도, 경북, 전북, 대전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주는 강원도가 가장 높았었는데요. 그 상승폭은 이번 주 충북이 더 높습니다. 다음은 서울 구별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변동률입니다. 서울은 영 점 일오 퍼센트로 지난주 영 점 일사 퍼센트보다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강동구가 영 점 사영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그 다음으로 종로구, 양천구, 영등포구, 중구 순으로 나타났는데요. 지난주에 종로구가 영 점 사구 퍼센트로 가장 높아, 높게 나왔었고요. 지금 강동구 같은 경우는 임대차법의 영향으로 전월세 매물이 굉장히 품귀 현상이 계속되고 있으면서도 재건축 및 리모델링 사업 등이 진행되고 있는 둔촌동 일대의 전세가가 강세라고 합니다.
다음은, 어, 전, 경기도의 아파트 전세 가격 상승률인데요. 영 점 일사 퍼센트로서 지난주 영 점 일이 퍼센트보다는 조금 높습니다. 어, 경기도는 안성이 영 점 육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요. 그 다음으로 안산 상록구, 광주, 파주, 안산 단원구, 그리고 일산, 어, 고양시 일산 동구, 의정부 순으로 이제 상대적으로 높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는 안산 상록구가 영 점 사팔 퍼센트로 제일 높았고요. 이번 주에 안성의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폭은 더 높습니다. 안성시 같은 경우는 경강선 연장과 수도권 내륙선 그리고 평택 부발선 완공 예정으로 서울을 비롯한 인근의 도시로의 이동이 더욱 빨라질 전망으로 최근 매매가가 급등하면서 전세가도 동반 상승 중입니다. 다음은 인천 아파트 전세 가격 상승률인데요. 이번 주 영 점 이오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 십일월 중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평구가 가장 높았고 영 점 사구 퍼센트, 그리고 연수구, 중구, 서구, 남동구 순입니다. 지난주에는 동구가 영 점 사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인천 부평구는 그 이주 마무리 단계인 부개 사 구역, 그리고 이주가 진행 중인 산곡 육 구역을 비롯해서 재개발 추진 구역이 많아서 지역 내 이동 수요가 꾸준하다고 합니다. 매수자 매도자 동향지수인데요. 백 미만으로 서울이 육십 점 이로 지난주 육십사 점 구보다 하락을 하-, 했는데요. 매수 우위 지수는 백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백을 초과한 쪽은 매도, 매수자가 많은 매도자 우위 시장입니다. 그리고 백 미만인 곳은 매도자가 더 많은 매수자 우위 시장인데요. 지금 광주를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들이 매도자가 많은 매수자 우위 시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매 전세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률과 아파트 전세 가격 상승률인데요. 서울, 경기도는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매매 가격 상승률은 인천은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구와 세종은 매매 가격 상승률이 보합세이고요. 전세 가격 상승률 보겠습니다. 전국의 전세 가격 상승률과 수도권, 서울, 경기도, 인천 모두 소폭 상승을 했는데요. 인천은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십일월 중에 최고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다섯 개 광역시는 영 점 일오 퍼센트로 지난주 영 점 일구 퍼센트보다는 소폭 축소가 되었고 세종은 보합세였습니다. 매수 우위 지수는 광주를 제외한 대부분의, 어, 지역들이 백 미만을 기록해서, 어, 매수자보다는 매도자가 훨씬 더 많은 매수자 우위 시장이었습니다. 오늘은 케이비부동산에서 주간 보도 자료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빠르게 좀 올려드리려고 포스팅을 했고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여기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